아난티는 충청북도 진천군에 위치한 일반 및 생활 숙박시설 운영업체입니다. 아난티는 2021년 7월 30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4.46% 상승한 11,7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1년 7월 1일 대비 약 22.38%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6월 21일 12,100원, 52주 최저가는 2021년 3월 3일 7,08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7월 27일 4,785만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1년 2월 10일 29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아난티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12.5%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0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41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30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1년 7월 29일 가장 많은 57만 주를 매수하였고, 2021년 7월 26일 가장 많은 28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69%에서 약 4.41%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6월 18일 약 5.87%, 최저 지분율은 2021년 7월 28일 약 3.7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1,140억 5,944만이며 2015년 1,252억 대비 약 마이너스 8.92% 감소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317억 2,374만으로 2015년 500억 대비 약 마이너스 163.36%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27.81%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447억 9,519만 원으로 2015년 370억 대비 약 마이너스 220.8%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39.27%입니다. 아난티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22.26배이며 지난 2015년 19.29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215.4% 감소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18.15배, 코스닥 평균은 17.17배, 일반 및 생활숙박시설 운영업 평균은 마이너스 17.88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72배이며 지난 2015년 2.54배에 비해 약 7.07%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3.01배, 코스닥 평균은 3.63배, 일반 및 생활 숙박시설 운영업 평균은 1.44배입니다. ROA는 마이너스 3.92%, ROE는 마이너스 12.22%입니다. 아난티의 시가총액은 9,972억 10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87위, 코스닥 종목 기준 67위, 일반 및 생활 숙박시설 운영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1,140억 5,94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1,154위, 코스닥 종목 기준 494위, 일반 및 생활 숙박시설 운영업 기준 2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317억 2,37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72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11위, 일반 및 생활 숙박시설 운영업 기준 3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447억 9,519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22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88위, 일반 및 생활 숙박시설 운영업 기준 3위입니다. 지난 10년간 아난티는 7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3회의 추세 전환은 2018년 12월 11일부터 2019년 4월 10일까지 상승 추세, 2019년 4월 10일부터 2019년 8월 2일까지 하락 추세, 2019년 8월 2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간 1월에 183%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3월에 마이너스 192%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